자, 안녕하세요. 첫 방송 들어가는 아이폰 수리하는 남자 아이폰해결사 백승봉입니다. 자, 오늘 첫 방이고요. 아, 좀 설레네요. 자, 오늘 첫 방부터 아이폰 사설업체에 대해서 좀 신랄하게 심도 있게 비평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소비자들이 잘못 쓰고 있는, 잘못 이해하는 그 대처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방으로 아이폰 침수 세척비 3만원의 한 함정. 2009년 11월에 아이폰 3GS 우리나라에 출시가 됐는데 그 이후에 1년에 한 번씩 아이폰 4, 4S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자, 아이폰 4, 4S 같은 경우, 자, 요거는 아이폰 4S 옛날 폰이죠. 메인보드입니다, 이게. 자, 소비자들 얘기하는 자, 메인보드, 궁금했던 메인보드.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애플은 수리를 하지 말라고 shield can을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아이폰 3GS 4, 4S까지는 이 shield can이 분해가 된다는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baseband 쪽입니다. 송수신 관련 PMIC, Power Management IC. 자, 여러분 궁금하신 A5 칩, CPU. 자, 얘기하죠. 자, 메모리는 어디 들어가 있냐? 이 앞단에. 자, 이 앞단은 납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걷어내지를 못합니다. 보이시죠? 여기 shield can. 이거는 heat gun을 사용해 가지고 납땜된 부분을 대해서 뜯어서 내면 세척을 합니다. 근데 이 메모리가 단순해서 메모리 자체는 죽진 않습니다. 자, 여기서 자, 우리가 세척을 할 때 다 TC라는 화공약품을 묻혀서 세척을 합니다. 자, 아이폰 3GS 4, 4S는 이렇게 세척이 가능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세척이 가능할 때는 정확히 비용은 3만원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죠. 자, 침수 세척했는데 살아났어요, 메인보드가. 근데 LCD가 안 나와. 버튼이 안 돼. 자, 그럼 추가 요금이 나오는 거예요, 알파가. 그래서 일부 사설업체들이 무조건 침수 세척 3만원을 홈페이지에 명시한다는 건 사기입니다. 자, 문제는 아이폰 5부터 5S, 6, 6 플러스, 7까지 세척이 될까요? 애플에서 수리하지 말라고 이 shield can을 핀셋으로 못 뜯는 거예요. 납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SMT 장착할 때 실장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 이게 아이폰 5. 자, 세척할 수 있는 부위가 어딜까요? 여기 커넥터, LCD 쪽, 카메라 쪽, 여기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기밖에.
불과 이 보드, 원보드에서 세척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밖에. 자, 그래서 일부 사설업체에서 맡겨보면 침수 세척 3만원입니다. 저희는 수리가 되든 되지 않든 3만원을 받아 처먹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세척 못하는데, 여기밖에 세척 못하는데 맡겨놓고 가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맡겨놓고 가세요. 세척 안 되거든요. 자, 아이폰 5 여기밖에 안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커넥터 부분. 쪽팔리니까 여기밖에 세척 못하는데 열어놓고 액션은 취해야 될 거 아니에요. 99%의 사설들이 맡겨놓고 가세요. 1시간 뒤에 오세요. 당하신 분들 많으시죠? 세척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열풍기로 까야 된단 말이에요. 히끈으로. 아까 캔. 이 속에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는, 저기 메인보드에 칩셋이 들어가 있는데 맹장이 걸렸는데, 예? 수술을 해야 되는데 위에 배꼽에다 빨간 약 바른다고 그 사람이 살아나냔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폰 5부터는 세척이 안 됩니다. 7도 마찬가지고. 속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뭐냐? 말리는 거예요. 드라이기로. 저한테 고객이 오면 침수 물에 빠져 물이 줄줄 흐르는 고객이 오면 드라이기로 말자. 좀 이따 제가 드라이기 말리는 거 시연 한번 해드릴 거예요. 말리시면 된다. 드라이기로. 자, 말려서 살아났어. 그럼 3만원 받는 거예요. 진짜 부식이 됐어. 그럼 티슈로 닦아서 세척해. 고기만. 침수는 시간 싸움입니다. 빨리 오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주말에 끼거나 저녁에 끼어서 못 온다. 그때 드라이기로 말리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이버나 지식인에 나와 있는 그 구글링에서 들어있는 외국 사이트들 보면 90%가 다 잘못된 정보가 퍼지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정보가. 그게 대표적인 게 계세요. 락앤락에 넣어서 오신 분 계시고 쌀 넣고 비닐팩에 담아가지고 오신 분도 계세요. 한 이틀 잘 썩혀가지고. 방습제, 쌀, 그리고 또 잘못된 정보. 드라이기 찬바람. 이거 한 5년 전인가 6년 전인가 어디서 족보도 없는 애들이 와가지고 블로그 너희 찬바람 아니고 더운바람이라고 제가 말렸는데 잘못된 정보 계속 퍼나르고 있는 거야. 찬바람으로 폰 있잖아요. 하루 종일 말려보세요. 농담 아니고. 폰 마르나.
질문이 있는데요.
예.
만약에 파워를 연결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뒤지는 거지. 그리고 또 잘못된 정보, 폰 물 들어갔을 때 폰 흔드는 거. 물 뺀다고. 왜 잘못됐을까요? 침수 보면 이 LCD가 이렇게 짝짝 스크래치가 가는 경우가 있어요. 스크래치가. 이게 지금 5S LCD인데 이거 액정이라 그래요. LCD. 이가 또 유리라 그러고. 자, 이 필름 보이세요? 이 필름지에 스크래치가 나는 거야. LCD 쪽에. 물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쫙쫙쫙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
운이에요. 마르는 사람이 있고 안 마르는 사람이 있어. 근데 물방울이 이렇게 뽀용뽀용뽀용 이렇게 둥글게 나오는 사람이 있어. 이런 사람들은 100% 마릅니다. 흔들지 마세요. 자, 그 물방울이 돌아다니면서 전원단 쪽 VCC단이나 배터리 쪽 VCC단 묻으면 타버리는 거야. 말렸다고 또 드라이기 저기 찬바람에 이틀 동안 방습제 잘 놔둬가지고 혹시나 하고 들어오겠지? 전원 연결해. 케이블 꽂아. 죽는단 말이야. 그 어떤 사람은 끌려고 하는데 계속 지가 미친 듯이 켜지는 그런 놈 있어. 그거 드라이기로 말리면요, 둘 중에 하나, 죽든지 전원이 살아나든지 계속 켜져 있든지. 드라이기 뜨거운 바람입니다. 뜨거운 바람. 경중에 따라서 30분에서 한 2시간 정도. 그건 좀 보여드리고. 자, 쌀 안 됩니다. 방습제 물 먹는 하마 안 됩니다. 찬바람 아닙니다. 뜨거운 바람입니다. 그리고 3만원 사설 가실 때 분명히 얘기를 하세요. 맡겨놓고 가지 마시라는 거야. 예? 그거 진짜 3만원 받을 만큼 고생한 애들도 보여요. 메인 까면 야, 얘는 해줬구나. 근데 야, 얘는 진짜 3만원 받을 만한 그런 착한 사설도 많이 있습니다. 또 더 웃긴 건 정밀세척이라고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밀세척. 아이폰 포함해서 올해 20년 하면서 정밀세척이라고 이런 개소리 하는 놈들, 그 안경 닦는 초음파 세척, 이거 초음파 세척 아닙니다. 그 진동 세척입니다. 우리 안경 세척하는 거. 넣어가지고 초음파 세척이라도 6만원, 7만원 받아. 아니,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가. 예? 4S 시절에는 까였을 땐 가능하다고, 그게. 5, 이 속에 메인보드에 칩셋이 다 들어갔는데, 이 실드 캡 밑에. 이걸 여기 담궈놓고 세척을 하면 밑에 소자가 닦이냔 말이에요. 이거 사기입니다. 정밀 세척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거, 이제 아이폰 침수 세척 시 어떻게, 자, 사설센터 못 온다. 그럴 때 집안에서 대처할 수 있는 요령. 자, 이거 드라이기, 일반 가정용 드라이기입니다. 이거 아이폰이고. 소리 들리시나요? 뜨거운 바람입니다. 뜨거운 바람. 아이폰을 세워놓으시고 뒤에 뭐 하나 받쳐놓으시고 또 뜨거운 바람 강으로 폰의 경중에 따라서 30분에서 2시간 한 30cm 띄워놓으십시오. 그럼 뒤에가 뜨끈뜨끈 하거든요. 왜 아까 찬바람이라고 얘기했냐면 침을 뱉었을 때 바닥에 그게 액체가 기체로 환원될 때 그 침 자국이 남잖아요. 그게 아이폰에서는 백화현상이라고 합니다. 하얀 꽃이 피대. 그게 이제 곰팡이 쓴 것처럼 그게 부식이 진행되는 겁니다. 그걸 없애주기 위해서 순간적인 드라이기 열로 빨리 말려줘야 된다는 거야. 또 주의할 점, 절대로 앞으로 말리지 마시라는 거. 이건 갤럭시나 삼성폰의 LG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왜 아까 말리지 말랬죠? 필름지가 있으니까. 이게 쪼그라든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냐, 앞으로 말리면 여기가 이렇게 멍이 들어. 이렇게. 보름달 뜬 것처럼 여기가.
앞으로 말리면. 액정은 파트 부품이기 때문에 그냥 교체만 하셔도 돼요. 보기 싫으면. 근데 액정은 디스플레이 기능만 하기 때문에 물이 들어가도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게 마를 물인지 안 마를 물인지도 판단을 해드려요. 하루 이틀 지나면 물 들어가는데 이게 쪼그라들거든, 그게. 그때는 배터리 열로 말리시면 되는 거야. 앞으로 아닙니다. 뒤쪽으로. 30cm 돼서 경중에 따라서 30분에서 2시간 정도. 그래서 고객 들어와요. 주말에 저희 전화하시면 이렇게 말리세요. 아이씨 뜨거워요, 뜨거워요. 뜨거워야지 말린다는 거야. 자, 그리고 전원 절대로 켜지 마시고 2시간 정도 말리면 다 습기가 제거가 됩니다. 물기도 제거되고. 사설업체 가셔가지고 아시고 확인해 주세요 얘기를 하시면 돼. 거기서 확인하는 거 비용 안 받습니다. 충전 포트 꽂지 마시고 확인만 하러 오시면 돼. 그 확인하는데 3만원 줘야 될까요? 3만원, 5만원 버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드라이기입니다. 자, 오늘 침수 대처법 알아봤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자, 자막 깔립니다. 아래 우리 홈페이지 전국에 9개 지점 있으니까 JI픽스 코리아에서는 침수 세척비에 대해서 수리가 되지 않는 경우 3만원을 절대 청구하지 않습니다. 그 청구하는 데 있으면 저한테 신고해 주십시오. 지점 잘라버리게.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